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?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내 취향 금지 내 모자에.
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. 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해버리면 어떡하지?
건투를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비밀이고요.
아, 뭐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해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내 팬들을 위해 싸운다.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. 아직 포기하면
아, 이것도 지네. 아, 뭐 3렙이야.
돌아오셨군요. 그런가요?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테 비밀이고요.
아, 이게 4체력만 더 있었어도, 4체력만 더 있었어도 굉장히 편안하게 업하는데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아주 좋습니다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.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테 비밀이고요.
와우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계속 흔들어. 계속 흔들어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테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.
예. 방어도 써놔서 방어도 쓰고 이긴 게 너무 좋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최선을 다해볼게요.
내 취향은 금지, 내 모자에 골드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거 파는 게 나아 보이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이겼네. 오, 이거 뭐야.
나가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모두 감탄을.
바닥이 왜 용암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소중한 나가를.
진짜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 미래는 지금이다.
공격한다.
난 눈물이 별로 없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바닥이 왜 용암 가득한 거야?
어떻게 변해버린 거지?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작은 하수인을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건투를 빌게요.
이게 주문 강화를 별로 못해서 효율이 안 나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계속 흔들어.
넌 잘릴 거야.
난 눈물이 별로 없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기쁜 블루스를 노래하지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우리 자유.
눈물과 썰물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계속 흔들어. 계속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안아드려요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자유.
내려와! 내 팬들을 위해 싸운다. 내 안대는 어디 갔지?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도시를 박살내라.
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.
분명 이길 수 있을.
장로를 더 찾아야겠는데? 넣을 게 장로밖에 없는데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우린 자유.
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우리가 누구인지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블루스를 노래하지.
계속 흔들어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네, 소중한 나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?
이대로 계속 가시죠.
뭐냐? 재밌는 데 가네 혼자? 배련심 턱끝 나가.
소질이 있으시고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 어둠 속에서 공작한
내 안대는 어디 갔지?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산조각 내버려라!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내 안대는 어디 갔지?
미래는 지금이다.
쪽쪽 빨아먹어 주마.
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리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요거를 먹으면 도발이 없는데. 이게 맞네.
프레이야께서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분명 이기실 수 있어요.
오케이. 휴, 야, 이번 판 좀 어렵긴 했다. 좀 빡셌네. GG.